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부터 어, 파이썬을 가지고 엑셀을 다루는 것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 xlsxwriter 이걸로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했어요. 그리고 샘플 예제 파일도 생성을 해서 실행을 해봤었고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부터는 여기 컨텐츠들을 좀 따라서 어, 같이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컨텐츠를 보면은 되게 양이 많죠. 많고, 음, install은 저번에 했고, 샘플도 한번 실행을 해본 것 같아요. 샘플 코드는 이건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한데 그때 봤던 그 샘플로 어, 샘플을 실행을 해봤어요. 그래서 샘플은 건너뛰고 다음 내용은 샘플도 건너뛰고 documentation 문서 뭐 문서도 건너뛰시고 create simple excel 파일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음 요거부터 한번 해보죠. 요거부터 한번 해보면은 영어를 좀 잘 못해서 번역기를 좀 돌려보고 그대로 읽으면 될 것 같아요. 엑셀 파일로 어, 변환, 변, 변환하려는 데이터가 있다고 함, 합니다. 그래서 요런 데이터가 있는데 요런 데이터를 자, 이번에 첫 번째, 두 번째, 아, 두 번째 시간이니까 두 번째 시간이니까 두 번째 점, 음, 그냥 lecture 투 점 py 이렇게 하죠. 그냥. 으, 뭐가 좀 잘못 눌렀나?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떴지? 아, 한번 됐다. 지우고 지금 파일을 여기서 생성이 되는데 여기가 아니고 여기 엑셀 데모 폴더에서 생성을 해주세요. 여기서 new file 파일 lecture 투 점 py 네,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고 여기 이 데모 엑셀 파일은 삭제를 해주시고 그리고 테스트도 이건 제가 만든 거고 삭제, 메인 파일은 음 일단 그냥 냅둘게요.
그냥 꺼버리고 lecture 투에서 할게요. lecture 투에서 진행을 할게요. 요 내용을 복사를 해, 하고 이렇게 붙여 넣은 다음에 자, 모듈을 넣어줘야 돼요. 일단 모듈을, 아, 이 내용 먼저 넣는 게 아니고 모듈을 먼저 넣고, 자, 워크북을 하나 만들고 그 워크북 안에 워크시트를 하나 생성을 할게요. 요 내용을, 아, 요 링크는, 요 링크는 자, 그때 저희 검색을 most popular 파이썬 엑셀 하면 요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요거를 들어가 보면은 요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고 여기서 맨 위에 요 내용으로 들어가면은 이 공식 사이트가 나와요. 그 사이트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요거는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어, 파일을 하나 만들게요. 이 엑셀 다운 여기다가 파일 하나 만들고 readme 점 엠디라고 파일을 하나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하나 저장을 해두세요. 기록을 해두신 다음에 어, 어, 여기다가 엑셀 라이 xlsxwriter 사이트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여기 옆에 이렇게 이쁘게 나올 거예요. 요거는 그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사이트 바로 오니까 다음 그 영상부터는 바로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markdown 문서라고 해요. 엠디 이런 확장자가 붙은 파일은. 그래서 지금 요거는 그 에이치티엠엘 태그로 에이치 원 태그, 요건 에이치 투 태그예요. 뭐 그건 에이치티엠엘 나중에 혹시 찍을 일 있으면은 그때 얘기하는 걸로 하고, 그냥 제목 그러면 조금 작은 이렇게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기록을 그냥 해두시고 나중에 파이썬 프로그램 킬 때 그냥 즐겨찾기 같은 거 안 해놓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열 수 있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열고, 자, 여기서 컨텐츠, 컨텐츠를 그냥 누르시면은 이렇게 쭉 나오니까 여기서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거는 일 번 Create Simple Excel 파일이에요. 엑셀에는 xlsx 확장자가 있고 xls 확장자가 있을 거예요. 이건 버전, 그 옛날 버전은 이렇게 돼 있을 거고 그 최근 버전들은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엑스엘에스엠은 매크로가 기능이 들어가 있는 파일이에요. 네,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거는 지금 자료형이 tuple 안에 리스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for 반복문을 이용해서 어, 엑셀 파일에다 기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저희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자고요, 한번. 자, 이 내용을 복사를 하시고, 아, 전체를 복사하죠. 전체를 다 복사하시고 lecture 투 여기다가 다 붙여 넣으세요. 통째로. 한번 맞는지 확인을 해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엑셀 함수를 호출을 했고, 이것도 조금 더 나중에, 지금은 여기는 다 음, 치지 않았구나. 그래서 여기서 워크북이라는 변수에 이 라이브러리를 호출해서 이 함수를 넣어주고 이 매개 변수로 파일 이름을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근데 이 파일 이름을 저희는 lec 투 이렇게 바꿔줄게요. 저 lecture 투라는 의미로 렉 투로 이렇게 바꿔주고, 워크북을 하나 만들면은, 워크북만 만들게 되면은 요거는 어떤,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음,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 테스트, 테스트 점 파이라고 하나 만드시고 여기에 요렇게 복사를 하신 다음에 워크북을 닫는 내용을 하나를 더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컨트롤 시프트 에프십 눌러서 실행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lecture 투 엑셀 파일이 생성이 돼요. 이걸 더블 클릭을 해보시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냥 이런 식으로 지금 동작이 되는 거예요. 이 lecture 투의 워크북을 만들면은 만들면은 이렇게 그냥 끝나는 거예요. 워크북만 만들고. 음, 근데 얘는 지금 시트도 자동으로 들어오네요. 다른 프로그램들을 보다 보면은 이게 자동으로 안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워크북만 찍혀 있는 경우가, 다른 라이브러리를 쓰다 보면은. 근데 얘는 지금 시트까지 생성이 되네요. 기본 시트가. 그리고 요것도 복사를 해서 추가를 하시고, 이건 다시 또 지우시고, 엑셀, 엑셀 파일은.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또 해보세요. 어떤 식으로 저장이 되는지. 그냥 저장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몇 가지 데이터를 그 워크시트에 넣을 데이터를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 근데 요게 있는데 요게 없으면은 시트에다가 이런 값들을 넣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워크북에는 엑셀 파일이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파일보다는 엑셀 객체가 들어가는 거고, 어, 워크시트에는 이 워크북에 대한 또 객체가 들어가는 거예요. 어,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음, 자, 그러니까 요거를 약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요게 지금 워크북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워크북이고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처음에 그냥 생성을 하면 아무것도 없고 이 안에 이 안에 워크시트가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시트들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게 처음에는 워크북은 이 시트가 없이 이 껍데기, 껍데기를 만드는 거고, 저 워크시트들을 추가를 할 때마다 이런 내용물이, 그 엑셀 시트가 그러니까 열어 다시 열어보면은 이런 시트가 이렇게 생성이 되는 거예요. 한번 두 번도 실행해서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시트를 두 번 추가를 했더니 지금 두 개가 들어왔어요. 두 번을 추가를 했더니. 근데 처음에 요거는 없다, 없고 요거 워크북만 해도 기본 시트가 하나 들어왔는데 이 워크시트를 두 번 찍으니까 지금 두 개의 시트가 추가가 됐어요. 근데 이것도 나중에는 일 번 시트, 이 번 시트 이렇게 하셔야지 하셔야지 그 각 시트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지금 샘플 자료 그대로 따라하는 거는 이렇게 넣고 요 값을 넣어 봅시다. 자, 그리고 이 for 반복문으로 행과 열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것도 변수로 지정을 해준 거고요. 자, 변수로 지정을 하고, 그리고 그 샘플 코드에 이렇게 주석이 달려 있어요. 이런 것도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셀, 시작 셀은 행은 행과 열은 어, 제로 번으로 시작을 한다는 얘기예요. 영 번으로. 자, 그래서 이 반복문은 아이템, 코, 코스트 이런 두 개의 어, 변수로 이 exten, ex, 어, expan 뭐야?
expense expense expense에서 갖고 와서 어, 요, 요걸로 이게 아이템, 이게 cost 이렇게 갖고 와서 어, 할당을 받아서 출력을 해줄 거예요, 엑셀 파일에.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반복문이 어떻게 돌아가냐면은 워크시트에 쓰, 이건 write 함수고 쓰는 거고, 이건 행 그리고 열, 이게 값이 하나씩 이제 증가를 하게 되겠죠. row만 row만 증가를 할 거고 열은 고정이니까 그 첫 번째 열, 두 번째 열 고정이니까 이 내용은 그대로 넣고 이 아이템 그리고 cost를 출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쭉 출력을 한 다음에 마지막 이 마지막 행에 total이라는 이름이 찍힐 거고, 그리고 합계를 찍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실행을 한번 해보시면은 파일을 열어보면은 내용이 그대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자, 내용을 다시 보시면은 이 부분이 요 내용, 그리고 여기 값들이 요, 여기 옆에 내용, 그리고 합계, total 합계가 들어오는 거죠. 얘는 좋네. 이거 좋구나. 이거 write가 그냥 쓰는 건데, 쓰는 그 타이핑하는 것처럼 사람이 하는 건데, 이 sum이라는 요 함수 내용, 엑셀 자체 함수 내용도 그냥 타이핑을 해서 입력을 해주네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제가 궁금해서 지금 이거 숫자를 바꿔보고 실행을 했는데 이게 파일이 열려 있으니까 에러가 나는 거거든요. 이건 다시 끄고 실행을 하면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반영이 됩니다. 궁금해서 좀 해봤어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는 요 데이터 내용을 이런 tuple, tuple 리스트 형태로 입력을 해서 받을 수가 있다는 걸 지금 샘플 예제 파일을 통해서 한번 같이 봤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로 워크시트에 영향이 있는지 한번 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것도 워크시트 일과 워크시트 이로 이렇게 만들어 보고 요거를 지금 이로 다 바꿔볼게요. 그리고 여기 데이터를 엑셀 파일을 지우시고 지우고 실행을 한번 해보세요. 실행을 한 다음에 이 파일을 열면은 시트가 두 개인데 시트 일 번에 아무 내용이 없고 시트 이 번의 내용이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그 말은 이 객체를 생성을 해서 여기다가 그 값들을 다 저장을 한다는 얘기죠. 이쪽 그 시트 이에다가 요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시트 일, 시트 이도 데이터를 좀 자유롭게 쓸 수가 있겠죠. 음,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더블유에스 원 점 라이트 가로 열고 영 콤마 영 여기다가 lecture 투로 하시고 그리고 실행을 해볼게요. 이 파일은 다시 지우고 그러면은 다시 열어보면은 이렇게 lecture 투가 여기 들어왔고 첫 번째 시트에 두 번째 시트는 이 데이터 값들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지금 타이핑을 몇 가지 치고 있는데, 아, 타이핑보다는 지금 복사 붙여넣기 위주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함수들을 이름을 잘 기억을 하시고 이게 행, 열 이렇게 하고 기록 내용을 쓰는 거예요. 지금 이 라이트 함수는 이런 것들을 지금 기억을 좀 해두세요. 그렇게 튜토리얼을 따라 나가 따라 하다 보면은 어, 좀 익숙해지실 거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바탕이 돼서 엑셀 데이터 처리 같은 걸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콘텐츠에서 샘플 요걸 했고, 다음 영상에서는 요 포맷, formatting, 포맷 그 데이터 값을 어, 포맷 처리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 간단하게 어, 엑셀 파일을 생성을 하고 값을 좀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값을 넣는 것 내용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엑셀 함수를 넣어서 테스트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서 어, 해보도록 할게요.